4.15 총선을 앞두고 G1 강원민방과 강원도민일보가 공동으로 마련한 후보자 초청 토론회 다섯 번째 순서로 원주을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세 후보는 지역 발전의 열쇠를 쥔 혁신도시 활성화 대책에 대해 치열한 정책 공방을 벌였습니다. 최돈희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후보들의 현재 자리 배치와 주요 발언 순서는
더불어민주당 송기헌 후보는 현역 여당 의원인 만큼 상대 후보에 대한 의혹 제기나 비판보다 자신의 정책을 알리는 데 시간을 할애했습니다.
공약에 대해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기가 굉장히 좋은 사람입니다. 그 점에서 원주에 있는 대학과 원주에 있는 기업과 원주에 있는 공공기관이 연계해서 원주에 있는 공공기관과 관련 있는 아이템을 정해서 창업을 할 수 있습니다.
꺼지게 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미래통합당 이강후 후보와 민생당 안재훈 후보는 현역 송기헌 후보를 공략하며 정책 차별화를 노력했습니다.
후보들께서는 이 점 유념하시.
삼성, 바이오, 직스 등 4, 5 의료공장을 원주에 유치하고 삼성 같은 대기업을 원주에 유치하겠다. 이렇게 발언을 했습니다. 토론회 공약이 주요 공약이 이행되지 않은 것입니다.
몇만 킬로를 달렸느니 100% 출석을 했니 뭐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우리 동네 국회의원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이 국회의원은 어디 월급 받으러 직장 생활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후보들은 낮은 이주율과 열악한 정주 여건 등 수년째 개선되지 않고 있는 혁신도시 문제에 대해 각기 다른 해법을 제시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은 송기헌
지금 일반계 남자고등학교가 부족해서 많은 고민을 하고 계십니다. 남자고등학교를 유치하는 방안을 저희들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청년들이 떠나는 이유는 일자리 때문입니다. 원주 인재들이 혁신도시 내 우선 채용할 수 있도록 제도를 보완하겠습니다.
지금 원주 주변에 다시 제2의 공공기관을 유치해야 수요 공급 측면에서 수요가 있어야 시장도 살아나는 겁니다.
국회의원이 되면 첫 번째로 발의할 법안에 대해선 송 후보는 부가가치세법 개정안을, 이 후보는 소상공인과 자영업자 지원 법안을, 안 후보는 기초단체장과 기초의원 공천제 폐지 법안을 제1법안으로 내세웠습니다. 원주을 선거구 후보자 방송 토론회는 내일 오전 9시 15분 G1 강원민방을 통해 도 전역에 방송되며 G1 강원민방 인터넷 홈페이지와 유튜브를 통해서 다시 볼 수 있습니다.
개인 질문이 너무 긴다든가 또 혹은 자기의 어떤 공약이나 입장을 전하는데 이 시간을 활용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G1 News 최돈희입니다.